말씀드리겠습니다. 아티스트 이동 시 앞으로 뛰어나오거나 앞사람을 밀칠 경우 안전사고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팬 여러분들께서는 반드시 질서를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공항은 많은 사람이 이용하는 공공장소입니다. 공공장소에서의 질서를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Can I have your attention, please?
오, 바로 건너네.
The artist is moving. Please do not run towards the artist or the crowd. If you push the person in front of you,
재현 씨, 오늘 안녕하세요.
보넥도 화이팅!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리우 씨. 안녕하세요, 성호 씨.
机场是很多人使用的公共场所，请遵守公共场所的秩序。
잘 다녀오세요. 잘 다녀와요, 리우 씨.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아티스트
어.
안녕하세요. 네, 오른쪽으로 조금만 붙을게요. 오른쪽으로 나오세요.
성호 씨, 운학 씨, 손 한 번. <laughs>
우리 멤버들 좀만 빨리 갈게요.
재현 씨, 하트 한 번. 하트. <laughs> 이한 씨, 강아지기. <laughs> 고마워요. 리우 씨, 하트 한 번. 태산 씨, 하트 한 번. 고마워요.
나오세요, 나오세요. 뒤에 공사하고 있어요. 자, 뒤에 공사 중이에요, 공사 중.
위에 공사 중. 저 왼쪽으로 쭉 가야 돼. 왼쪽으로 쭉 가야 돼.
공사 중, 공사 중, 공사 중.
왼쪽으로. 왼쪽으로, 왼쪽으로.
나와주세요, 공사 중입니다. 나와주세요, 나와주세요, 나와주세요. 앞에 나와주세요, 나와주세요. 자, 이동할게요, 이동할게요. 감사합니다.
좀만 더 들어갈게요. 좀만 더. 나와주세요, 나와주세요.
뒤에 다 왔어요. 조심하세요. 조심하세요. 빠져, 빠져.
그만 올게요. 그만.
여기 있어. 잘 다녀와요. 잘 다녀오세요. 잘 다녀와요. 잘 다녀요. 잘 다녀요, 리씨.
另外，机场是很多人使用的公共场所。